군자란 지난 세월 동안 큰 스승을 만나서 공부한 것이다. 하늘은 용기 있는 자를 돕고 땅은 노력하는 자를 돕는다. 온전한 사람은 아무리 어려운 형편이라도 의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믿을 수 있다. 모든 일은 계획부터 시작한다. 공을 다하는 자는 실패하지 않는다. 성실한 마음을 가진 자는 성공한다. 평범한 인생을 원한다면 평범한 노력만으로 충분하다. 그러나 위대한 인생을 원한다면 위대한 노력이 필요하다. 더 큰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서는 큰 성공을 이룰 수 없다. 실력 없는 자가 재물과 권력을 갖게 된다면 그것은 몰락을 가속화시킬 뿐이다. 진짜 용기는 결코 겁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겁을 먹고도 나아가는 것이다. 물이 맑아야 물고기가 살 수 있듯이 사람이 정직해야 사회가 번영할 수 있다. 혼자 가는 길은 무서운 길일 수 있지만 그 길을 가야만 목표 지점에 도달할 수 있다. 우리는 오늘의 희망으로 내일을 꿈꾸며 어제의 지혜로 오늘을 살아가야 한다.